지금은 라디오 시대, 지금은 라디오 시대, 지금은 라디오 시대, 지금은 라디오 시대. 다 같이 들어보자 지라시. 네 시부터 여섯 시는 채널 고정. 라라라라라라라라. 다 같이 들어보자 지라시. Let's go.
소상공인 여러분께 진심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풀어봅니다. 피피엘 듣기평가!
전국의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소상공인 여러분의 상품 및 가게 홍보를 위한 듣기 평가를 시작하겠습니다. 다음 피피엘 장면을 들으시고 장면 끝에 나오는 문제에 정답을 맞춰주세요.
본 장면은 공구일공님의 형부가 농사 지으시는 사과 간접 광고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 우리 딸 선이와 파혼하고 싶다며.
아, 예, 저, 죄송합니다. 아, 근데 저도 더는 참을 수가 없어요.
글쎄, 자네가 이렇게 나오는 게 나로서는 뭐랄까, 좀 어이가 없다고 할까? 우리가 그동안 자네 뒷바라지 한 게 얼만데. 그래, 어디 이유나 들어볼까?
아, 저 써니하고는요. 일단 말이 안 통해요.
뭐?
써니는요, 어머님, 고라니하고만 대화를 해요.
맙소사, 정말 이해가 안 되는구만. 아니, 고라니 정도로 뭘 그러는지. 걔 어릴 땐 닭하고도 얘기했었어.
예?
놀랄 거 없어. 집안 내력이야. 고라니, 닭. 이런 애들하고 수다를 많이 떨지.
아니, 어, 어떡해요?
뭘 어떻게 해야? 뭐 이런 식이랄까?
어머님도 똑같... 아, 근데 왜 저한테 숨기신 거죠?
숨기려고 한 거 아니야. 어쩌다 보니 그냥. 암튼 미안하게 됐네. 사과할게. 이거 받아.
아, 이게 뭐죠?
사과. 공구일공님의 그 형부가 농사 지으시는 강원도 정선 잔달 삐 마을 사과야.
이 사과를 주시는 이유가 설마 사과로 사과를 하시겠다?
음, 말귀를 잘 알아듣네.
이게 도대체 언제적 유머입니까?
뭐 이게 어디가 어때서 이런 유머를 싫어하다니. 어? 자네 굉장히 지루한 중학교를 나왔나 봐.
지루한 중학교요?
로딩 중.
아니, 아니 장모님, 이러실 거예요?
<laughs> 너무 웃겨. 아, 미치겠네. <laughs> 뭐?
저 써니와 헤어지고 미국으로 유학 갈 겁니다.
미국?
미국에 비가 내리면
설마 유에스비? 아, 정말 그만 좀 하세요, 제발!
<laughs> 아, 아, 너무 재밌어. 그러지 말고, 어? 이 사과 받고 내 사과를 받겨. <laughs> 어, 진짜 너무 농담이 진해, 진해. 그 가을엔 사과가 제철이란 거 자네도 알지 않나? 어? 사과로 이것도 만들어 먹고.
이게 뭔데요?
아니 이걸 몰라? 그 밀가루하고 버터를 개어서 과일 등을 넣고 구운 서양 과자로 애플, 호두, 레몬 머랭 등등이 있지.
애플, 호두, 레몬 머랭 등이 있다면 설마!
문제 드립니다. 오래된 유머를 좋아하는 예비장모는 예비사위에게 사과로 사과하며 이걸 만들어 먹으라고 하는데요. 밀가루와 버터를 개어 과일 등을 넣고 구운 서양 과자로 종류로는 애플, 호두, 레몬 머랭 등이 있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떡, 이 번 파이, 삼 번 파전. 문자 미니로 정답 보내주세요. 문자는 샵 팔천일 번, 긴 거 백 원, 짧은 건 오십 원 추가되고요. 미니는 무료입니다. 총 열 분께 대한민국 대표 음료지요 식혜 드립니다.
노래 듣겠습니다. 홍진영이에요. 어머나, 세상 맛없는 파이, 사랑의 와이파이. 네. 홍진영의 사랑의 와이파이 들으셨고요. 아, 밀가루와 버터를 개어 과일 등을 넣고 구운 서양 과자로 종류로는 애플, 호두, 레몬 머랭 등이 있는 이것. 정답은 이 번 파이였습니다.
파이, 그렇죠. 그래서 와이파이 틀어드렸는데, 아니 정선희 씨는 사랑이 싫어요?
아, 별로? 네, 왜요?
아, 그래요. 아, 지나간 것이라고 생각하는 거군요.
아니, 그렇지 않고 문천식 씨가 계속 사랑의 대가를 혹독히 치르는 중이라고요.
네네. 음.
저한테 얘기하니까 저도 잘 모르는 사이에 그렇게 <laughs> 혐오스러운 대상이 되어버렸어요.
어. 아, 제 탓이군요.
매일매일 어떤 후배가 예, 감옥에 간다고.
그래요. 알겠습니다. 아유, 그럴 리가요.
사랑으로 만든 감옥으로 간다고.
아유, 너무 좋아요. 하루하루가 vacation이, 휴가 가는 어떤 그런 마음으로 가고 있습니다.
백해무익하다고.
<laughs> 자, 정답자 열 분 뽑아서 식혜 선물 드릴 거고요. 피피엘 홍보 의뢰해주신 청취자 공구일공님께도 제가 소정의 선물 보내드리겠습니다.
시대 웃음이 묻어나는 편지.
화이팅! 아저씨가 잘해볼게요. 제목 웃는 거야. 인천 연수구에서 익명으로 사연을 주셨습니다. 삼십만 원 상당의 상품 보내드리고요. 일 등급 한우 등심 천 그램 받게 되는 주간베스트 후보, 그리고 이백만 원 상당의 안마의자를 받는 월간베스트 후보가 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정디문디.
네.
그리고 지라시 가족 여러분. 다름이 아니라 제가 일하는 한의원 원장님을 소개할까 해서요.
음?
여기 라디오 맨날 틀어놓고 있어서 부득이하게 익명을 요청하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
예.
아, 이 한의원에서 일한 지도 벌써 몇 년이 됐네요. 처음 사람을 구한다는 구인 광고를 보고 전화했을 때 놀랐던 그 순간을 잊지 못합니다.
네네, 지라시 한의원입니다.
아, 네. 구인 광고 보고 연락드렸는데요.
아, 네. 이력서 가지고 한의원으로 직접 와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아, 네. 시간은 혹시 언제쯤 가능할... 어머, 깜짝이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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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한데 뒤에 누구 계세요?
아, 저희 원장님이세요.
에?
원장님, 아, 저 좀 통화 중이에요. 진정 좀 하세요.
와, 아유, 아, 원장님 되게 밝으신가 보다, 성격이.
아, 아, 그러신 편이죠. 뭐 하여튼 아침 여덟 시까지 오시면 됩니다.
아, 네네. 한의원은 왠지 조용히 할 것 같고 원장님도 차분하고 말 안 하시고 그럴 거라 생각했어요. 근데 뭐 그거는 제가 한의원에 대한 편견이 있었나 보다 생각하고 어, 면접을 보러 갔죠. 일단 한의원 자동문이 열리자 제가 본 광경은 참으로 놀라웠습니다. 간호사 셋, 그리고 그 앞에 원장님이 로비에 서 계셨고 노래가 흘러나왔어요.
자, 전부 노래 맞춰서 박수 칩시다. 아, 자, 자, 자.
예, 예.
난 참 행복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그렇지.
아, 참 행복합니다.
나온다. 아.
아, 참 행복합니다.
난 참 행복합니다. 자, 그리고 크게 웃으세요. 으하하하하. 으하하하하.
아니, 이게 도대체 무슨 상황이지? 어안이 벙벙해가지고 서 있는데 저를 발견한 원장님이 소리치셨어요.
아이고, 어, 들어오세요. 예.
아, 네, 들어왔는데요.
아니야, 여기 대열에 들어오시라고요. 자, 박수 치면서 크게 웃습니다. 으하하하하.
아, <laughs>
아이, 뭐 안 좋은 일 있어요? 더 크게 하시는 거예요. 자, 으하하하하.
그렇게 처음 보는 분들과 노래에 맞춰서 웃고 나니까 면접이 끝나 있었어요.
우리 한의원에 잘 오셨어요. 인생을 뭐 그렇게 복잡하게 살 거 있나요? 그냥 한번 크게 웃으면 되는 거예요. 그지요? <laughs> 예.
아, 예.
아, 예, 예, 들어오세요. 예, 환자분 오셨으니까 나가보십시오.
아, 네. 방을 나오는 제 뒤로 원장님의 웃음소리가 뚫고 나왔어요. 그렇게 제가 일이 좀 익숙해졌을 무렵 이제 원장님 방으로 환자분을 안내하게 됐는데요. 늘 원장님이 어떻게 진료를 보시는지 정말 궁금했거든요.
네, 어디가 불편해서 오셨어요?
이, 아유, 소화도 안 되고 그냥 어깨도 아프고. 자, 부항이나 침 좀 놔줘.
어디, 자, 여기 이렇게 누르면 아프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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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아, 이게 다 우라가 차가지고 이제 어깨에 힘이 들어가서 그런 거예요.
아이고, 아이고, 이 나이에 뭔 일 있어.
어떻게, 무슨 일 있으셨어요? 어.
맨날 그저 할아범 쫓아다니는 게 일이지 뭐.
아이고, 그러셨구나.
예. 생각보다 너무 평범한 진료였어요. 그래서 진료 보실 때는 또 그냥 하시는구나 라면서 옆에서 서서 지켜봤는데요.
아, 근데 할아버지는 왜 쫓아다니셨어? 예?
아이고, 왜겠어. 그냥 자꾸 집안 물건을 갖다가 팔고.
어.
아, 얼마 전에는 밭에 심어놓은 고구마를 팔아가지고, 응?
아이고.
시내에 있는 정다방년한테 그냥 확, 에이씨, 내가 얘 그 고구마를 내가 얼마나 열심히 길렀는데 그냥.
아이고, 어머님, 화내지 마셔.
에이씨.
어, 건강이 독이에요, 독.
아이고, 씨.
자, 자, 일어나세요. 자, 저 따라서 크게 웃으시는 겁니다.
예?
으하하하하! 이렇게.
으하하!
아이고, 아이고, 다시, 다시. 자, 어머님, 어, 가슴을 활짝 펴고.
아이고.
으하하하하!
으하하!
안 되겠다.
아우.
자, 윤 간호사님 노래 플레이 버튼 눌러봐봐요. 자, 다 같이.
저도 물들었나 봐요. 이 노래만 시작되면 박수가 자동으로 나와요. 아무튼 그 노래에 맞춰서 할머님과 원장님 그리고 저는 박수를 치며 웃기 시작했는데요.
<laughs> 행복하다.
<laughs> 행복하다. 이렇게 늘 무슨 일이든 웃으면 좋다는 웃음 치료를 보고 나도 웬만한 일에는 웃으면서 지내야겠다 생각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원장님 계시는 원장실에서 큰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귀를 대고 들어봤죠.
아니, 내가 치운다고 했잖아.
헉! 어휴, 원장님이 그렇게 화난 목소리는 처음이었어요.
왜 내 엘피판을 물걸레로 닦냐고? 가만히 두면 내가 알아서 치울 건데 왜 손을 대냐고? 내 엘피판 다 망가졌어. 복수할 거야!
아무리 웃음 전도사라고 해도 막상 본인 일에는 마냥 웃을 수만은 없다는 사실.
아이고.
그걸 또 하나 배웠네요. 하긴 사람이 화가 나면 화도 내고 그래야지 어떻게 웃기만 합니까? 어우, 화났는데 웃으면 더 무서워요. 안 그래요? 자, 그럼 우리 이제부터 화병 방지 차원에서 화가 날 땐 시원하게 냅시다!
와와와와와.
아, 웃음 치료를 병행하는 곳이었구나.
어, 그런 한의사시구나.
예, 근데 원장님이 웃다가 이제 우라가 엘피판으로 가셨구나.
예. 그러니까요. 아, 그럼요.
그게 다 웃을 순 없어요. 근데 진짜 우린 직업상 조금 습관적으로 웃는 것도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소울 없이 웃는 것도 피곤해요.
한 번씩 그렇게 올 때가 있어요. 피로감이. 음.
음, 그러니까 웃으려면 그냥 진짜 우러나서 웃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물론 웃음 치료가 웃음을 유도하는 차원에선 좋은데 어떤 <laughs> 약간 고단할 것 같은데 집에 가면 <laughs> 코 골고 잘 것 같아.
네. 그러니까. <laughs>
<laughs> 약간 정신 노동, 감정 노동 같은.
맞아요.
그래서 조, 효과가 있는 거 아니에요? 집에 가서 자서 골아 떨어져서 이게 복잡한 생각 안 하니까.
그럴 수도 있겠네, 진짜.
<laughs>
중간중간에 삽입곡으로 나왔던 우리 윤한기 씨의 나는 행복합니다.
네.
이 노래 진짜 좋아요.
아, 요거 원곡으로 들을까요?
예.
윤한기 씨의 나는 행복합니다. 들으시고 광고까지 들으시고 탑성우 두 분과 함께하는 사랑극장 어느 날 사랑이로 돌아올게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후.
오늘 한글날이에요.
아, 맞아요. 예.
성우분들은 우리말 발음 연습을 되게 엄격하게 훈련하시는 편이죠? 네? 아, 그렇군요.
<laughs> 했었었군요, 옛날에. 예. 그러면, 어, 남유정 씨도 그렇겠지만, 김영선 님도 그러면 그
그랬답디다.
네.
속된 말, 나쁜 말, 이런 말 잘 안 하시겠네요?
예?
뭐라고요?
네?
<laughs>
엉망진창이네 오늘 시작부터.
굉장히 더 정확하게 할 수 있죠.
아, 그렇군요.
굉장히 더 정확하게 욕을 할 수 있죠.
그렇게 예쁜 목소리로.
네.
알겠습니다. 괜한 걸 여쭤봤네요.
그래요. 자, 어느 날 사랑이는 여러분의 사랑 사연에 한 가수의 노래들을 함께 들려드리고 있죠.
네.
오늘의 가수는 캬, 그거 좀 할 말 있겠는데요. 김현식 씨입니다.
아, 어떡할 거야.
아, 여러분은 드라마 마지막에 나오는 김현식 씨의 노래가 뭔지 그걸 또 맞춰주시면 됩니다.
네. 맞습니다. 샵 팔천일 번으로 문자 주십시오. 짧은 글 오십 원, 긴 글 백 원, 스마트 라디오 미니는 무료입니다. 맞춘 분들 중에 열 분 뽑아서 달달한 초코우유 문자로 드릴게요.
김현식 씨의 사랑 노래가 어우러진 사랑 이야기라면 뭔가 그 남자들의 우정도 좀 가미가 돼 있지 않을까.
음, 그렇죠. 뭔가 좀 진한 느낌이 날 것 같고요.
예. 예, 약간 이렇게 확 긁는 느낌.
요즘은 안 쓰는 단어지만 블랙커피 느낌도 날 것 같고, 그죠?
에. 예.
네.
다 틀릴 수 있다는 거. <laughs> 오늘 시작부터 틀렸기 때문에 네, 다 틀릴 수 있다는 거.
그러네요. 자, 아, 참고로 대전에서 익명을 요청하신 분인데요. 그래서 아, 가명을 하나 정했습니다.
어.
이선아라는 가명으로 소개할게요. 김현식 씨 노래와 함께하는 사랑 이야기 들어갑니다. 취업 후 처음 맞았던 명절, 선아 씨는 고향집 골목길에 접어들 생각에 마음이 마냥 부풀어 있었습니다.
자, 신권 잃어버리지 않게 가방 깊숙이 넣었고, 엄마 화장품 챙겼고, 아, 아버지 내복 어디 갔지?
그렇게 고향에 가기 위해 다시 한번 짐 정리를 하고 서울역에 앉아있을 때 한 남자가 다가왔죠.
아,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라시 아홉 시 뉴스 기자입니다. 어, 괜찮으시면 잠깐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그 명절 앞두고 고향 내려가는 사람들의 그 풍경을 찍고 있어서요. 예, 예, 부탁드립니다.
저, 저, 저요? 저, 저, 제가 내성적이라서 그런 거 못할...
아, 내성적인 분들 특집이에요. 잠깐이면 됩니다. 그럼 잠 좀, 잠깐만 부탁드릴게요. 여기 섭외됐어요! 여기요!
어머!
그렇게 얼떨결에 아홉 시 뉴스를 타게 된 선아 씨.
민족 대이동이 시작된 추석 명절! 이곳 서울역에는 양손 가득 선물을 들고 고향집으로 향하는 사람들로 북적이고 있습니다. 시민 한 분과 인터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어디 가시는 길이죠?
고, 고, 고향에...
고, 고향이요. 고향이 어디 있습니까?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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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전요.
이상 지라시 뉴스 정 기자입니다.
아, 진짜! 얼른 티비 꺼!
가관이다. 어쩜 그냥 너는 내 딸인데 그렇게 말을 못하니 너는.
아, 엄마도 해봐. 어, 얼마나 떨리는데.
야, 저거 저대로 못해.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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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전인데요. <laughs> 아유 진짜. 우리 집 강아지 복실이가 해도 얘 너보다는 말 잘하겠다.
아, 그게 마음처럼 안 된다니까.
아이고.
<laughs>
그런데 그때였습니다. 요란하게 울리는 전화벨.
어, 저기 선안의 집이죠?
네, 전데요. 누구?
나 아, 김재하야. 아이, 아, 네가 날 기억할까?
재하? 호주 갔던 재하?
우와, 아, 기억하는구나. 아홉 시 뉴스에 너 나오는 거 보고 여기저기 동창들 에스엔에스에 글을 남겨봤어. 얘들이 너 집 전화번호 안 바뀌었다고 하더라고. <laughs>
과연 재하와 선아 씨는 어떤 사이였을까요? 그렇게 옛 초등학교 운동장을 걷게 된 두 사람.
호주 생활은 할만해? 초등학교 졸업하고 바로 갔으니까 어, 호주에 간 지도 제법 됐다. 그치? 한국엔 언제 온 거야?
음, 재작년인가 학회 때문에 한국에 왔다가 우연히 취업이 됐어. 아이티 기업인데 <laughs> 그래서 지금은 한국에서 생활해.
아, 그랬구나.
선아 씨는 기분이 묘했습니다. 재하 씨가 한국에서 생활하고 있다는 게 안심이 됐다고나 할까요?
널 만나면 꼭 얘기해주고 싶었어. 호주에 간 다음에 네 편지 받았는데 연락 못한 건.
아, 거기 조용해! 그 두 분 나와요! 교문 닫을 시간입니다. 나오세요. 아, 빨리 나와요, 그거.
어, 야, 야, 혼나겠다.
아,
빨리 뛰자.
아, 어, 아, 야, 근데 나 지금 참 좋다.
어, 어. 뭐가?
이렇게 한국에서 가을비도 맞고 그리고 <laughs> 내 첫사랑도 옆에 있고.
첫, 첫사랑?
어, 네가 지금 내 곁에 있는 게.
그날 이후 선아 씨와 재하 씨는 명절 연휴 내내 만났습니다.
아, 오늘이 벌써 연휴 마지막 날이네.
응, 그러게 말이야.
그럼 오늘 밤에 서울 올라갈 거야?
응, 그래야지.
음, 어, 내 전화번호 휴대폰에 잘 저장해놨지?
그럼, 너도 내 번호 있지?
음, 내가 자주 전화할게.
자주?
순간 선아 씨는 왠지 모를 불안감이 엄습해왔습니다. 아마도 호주로 간 후 자주 쓰겠다던 편지가 끊겼던 그때의 기억이 떠올라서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 다음 주말에 영화 볼까? 내가 서울로 올라갈게. <laughs> 조조 영화 보자. 하루 종일 얼굴 보게.
응.
<laughs>
그 말에 선아 씨는 너무도 떨렸습니다. 이렇게 초등학교 때 첫사랑과 다시 연애가 시작되는 건가 가슴이 설레왔죠. 그리고 마침내 영화를 보기로 한 그날 아침, 극장 앞 카페에서 선아 씨는 재하 씨를 기다립니다.
몇 분이세요?
두 명이요. 주문은 일행 오면 시킬게요.
그래요.
그런데
한 시간이나 지났는데 일행이 늦나 보네요.
네, 그런가 봐요. 저기 아메리카노 한 잔 먼저 주세요.
따뜻한 거?
네.
그래요. 벌써 세 시간 지나갔는데 일행분 안 오시나 봐요.
오, 올 거예요. 저, 아이스 커피 한 잔 주세요.
그래요. 우리 문 닫을 시간이에요.
처음엔 사고가 난 게 아닐까 걱정했고, 그 다음엔 내가 약속 장소를 잘못 알고 있나 자신을 의심했으며 마지막으로는 배신감으로 분노했습니다.
그래, 널 믿은 내가 잘못이지. 나쁜 놈!
어릴 때부터 그냥 그런 놈이었는데. 이!
그런데 그날 밤 걸려온 전화.
선아야, 미안해.
뭐? 미안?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호주 집에 문제가 좀 생겨서 나 지금 급하게 호주 간다.
그래, 네가 그렇지. 가! 됐어, 끊어!
야야, 선아야.
자존심 때문일까요? 선아 씨는 길게 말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처음도 아니고 이제 두 번 다시 속지 않으리라 결심했죠. 그리고 그렇게 전화를 끊어놓고 선아 씨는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주책나게 왜 보고 싶고 난리야. 아우, 진짜 짜증나. 아.
그런데 며칠 뒤 낯선 국제전화가 걸려옵니다.
Hello.
누구세요?
음, 이선아 씨 휴대폰이죠?
네.
아, 오케이. 나 김재하 씨.
서, 설마 약혼자?
What? No! 나 김재하 씨 여동생이에요. 아, 우리 오빠한테 언니 얘기 많이 들었는데 우리 오빠가 지금 사정이 좀 안 좋아요.
네? 무슨 일 있어요?
음, 사실 우리 엄마가 갑자기 뇌졸중으로 쓰러졌어요. 음, 근데 우리 엄마가 큰오빠네 아이들 보고 있었거든요. 아, 큰오빠는 몇 년 전 사고로 먼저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지금 재하 오빠가 큰오빠네 아이 봐야 하고 엄마도 병간호 해야 하고 내가 하면 좋은데 우리 남편도 사업이 어려워요. 음, 여러 가지로 너무 그렇대요.
우리 재하 많이 힘들겠다.
맞아요. 우리 오빠 지금 많이 지치고 힘들어요. 음, 옛날 옛날 우리 오빠 중학교 때도 엄마가 크게 상의 당해가지고 우리 집 많이 힘들었었어요. Oh my God. 이거 국제전화. 나 말 너무 많았어요. 오케이, anyway. 그래서 언니가 좀 이해해, 이해해주면 좋겠어서, 음, 나 그렇게 알고 끊을게요. 바이.
재하는 지금 얼마나 지치고 외로울까.
그래서 선아 씨는 오랜만에 편지지를 꺼냈습니다. 학창시절에도 그랬듯 편지로나마 그에게 위로가 되고 싶었습니다. 물론 이번에도 답장이 없으면 어떡하나 불안하지 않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괜찮아. 재하에게 조금이나마 힘이 될 수 있다면.
그리고 얼마나 지났을까? 어느 날 편지가 한 통 도착합니다. 재하 씨입니다.
선아야, 어머니가 좀 괜찮아지시면 한국에 돌아가려고 해. 차마 기다려달란 말은 못하겠다. 아니, 그치만 그때도 네가 혼자면 나 네 옆에 오래 있고 싶다.
그래서 오늘도 선아 씨는 재하 씨를 생각합니다. 몇 년이 걸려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자신의 일을 하면서 빨리 오길 바라는 마음도 없이 사랑을 가슴에 품은 채로 기다립니다. 호주에서 재하 씨의 집안일들이 잘 해결되고 그래서 언젠가 다시 만나게 되는 그날, 선아 씨는 웃으면서 재하 씨를 길게 안아줄 겁니다. 그게 언젠가 될지 모르겠지만 오늘도 선아 씨는 그날을 꿈꾸며 열심히 사랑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사랑극장 김현식 씨 노래들과 함께 들려드렸는데요. 어떤 곡들이 나가는지 우리 김영선 성우님이 소개해 주시죠.
네. 골목길, 비처럼 음악처럼, 내 사랑 내 곁에, 사랑했어요. 그리고 사랑 사랑 사랑이었습니다.
예.
우리가 처음에 생각했던 우정 따위는 없었군요.
음, 그러게요.
네, 다 틀렸어요.
진짜 사랑으로 쭉 갔어요.
아, 근데 이거 아, 열린 결말이잖아요.
음.
네.
이런 거 좋아해요.
음.
세련미 있어, 세련미.
아, 그래요?
네.
음.
음.
해피엔딩 너무 싫어.
<laughs>
아니, 이거는 우리가 의지하기에 따라 해피엔딩을 만들 수도 있는 거니까.
맞아요.
그쵸.
음.
음.
예전에는 이렇게 뭔가 딱 결론이 나는 남녀 관계에 더 확실하게 매력을 느꼈는데 이제 조금 이렇게 열어놓는 것도 나쁘지 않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 대세잖아요. 그죠?
되세요?
네, 영화가 결말이 없어, 요즘. 네.
아, 우리가 디렉팅 하는 건가? <laughs> 컷!
<laughs>
이러면서. 근데 진짜 이렇게 좀 어긋나서
네.
음.
틀어진 연인들도 꽤 많은 것 같아요. 그 시절 인연인, 음, 시절 인연이
맞아요. 타이밍. 어, 시절과 타이밍 때문에.
맞아요.
맞는 말인 것 같아요.
환경 때문이라든지.
음.
왜냐면 우린 모르니까 또 이렇게 설명을 안 해요, 왜 남자분들은.
음. 그니까 그게 답답해요.
얘기해주면 좋잖아.
<laughs> 유정 씨 화났어.
어. 어. 아니, 설명해 주지.
아, 유정 씨 뭐 놓친 사랑 있으신가 봐요?
아니, 말을 좀 하지.
놓친 사랑은 아니고 답답한 사랑.
<laughs> 음.
아하. 그 뇌 구조가 좀 다르잖아요. 안으로 안으로 들어갑니다. 말이. 저는 아니고요. 저는 자꾸 나와요.
아유, 당신은 안으로 들어간다는 것 자체가
어.
나 지금, 나 지금 누구 말하는 거지?
이게.
<laughs>
문천식 씨는 이럴 거면 혀를 밖에다 내놓고 태어났었어야 돼. 코 밖으로.
그러게요.
코랑 혀랑 바뀌었어야 됐어.
그러게요. 자, 오늘 어, 정답 어. 맞추신 거죠, 다들?
정답 다들요?
예.
글쎄요.
<laughs>
네, 제 맨 마지막 곡은 사랑, 사랑, 사랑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그렇죠. 네.
맞춰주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어, 어딘가에.
예.
그러면 그분들 선물 받으셔야 되니까 지라시 홈페이지에 저희가 선물 받으실 분들 명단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사연 보내주신 분께도 삼십만 원 상당의 선물 보내드리고요.
네.
그래도 어딘가에 심장이 반응하는 누군가가 존재한다는 그 이유는 사람에게 확실히 힘이 되죠.
음, 그렇죠.
그렇지 않겠어요?
예.
예.
여러분의 이런 사랑 사연 아끼지 마시고 저희 지라시 금요일방에 올려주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추억 가득한 사랑과 또 노래도 함께 보내드릴게요.
네, 아슬아슬한 사랑 이야기는 익명 처리해드릴게요.
음.
<laughs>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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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좋잖아요.
<laughs> 오늘처럼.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 두 분 감사드리고요. 저희도 인사드려야죠. 아, 저희는 내일 오후 네 시 오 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두 분 안녕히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가세요.
네. <laughs>